혹시 기억나니? 작년에 온라인 개학을 대비해 한쇼로 수업 영상 만드는 법에 대해 알려준 적이 있어. 하지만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속에서 일 년이란 시간은 아주 긴 시간이잖아? 그 사이 우리 부지런한 한쇼가 또 한 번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업그레이드된 한쇼 온라인 교육용 영상 만들기. 전국 초중고등학교와 학원쌤들 주목! 달라진 한쇼에 주목! 자, 그럼 설명 들어갑니다. 먼저 설명할 기능은 슬라이드 녹화 기능이야. 상단 슬라이드쇼 탭에 들어가면 툴박스 중에 슬라이드쇼 녹화 메뉴가 있어. 여기서 처음부터 녹화 시작을 클릭하면 어이쿠, 얼굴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laughs> 놀랐지? 봐봐, 이 화면에서부터 업그레이드가 느껴지지 않아? 이 안에서 간편하게 녹화 컨트롤이 가능하다고. 먼저 여기 아이콘들을 이용해서 카메라와 마이크를 설정할 수 있고, 녹화 설정에 들어가면 영상의 해상도도 선택할 수 있어. 보통 수업 영상을 사이트에 업로드할 때 용량 때문에 업로드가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한쇼에서는 해상도와 용량을 낮춰서 녹화 가능! 자, 이 오른쪽 아이콘들을 보면 가장 위쪽에서는 마우스 포인터를 설정할 수 있고, 그 아래에서는 필기나 밑줄을 그을 때 필요한 펜 설정, 맨 아래 이건 스탬프, 도장을 이렇게 꾹꾹 찍으며 학생들의 관심 유도 가능! 이건 엠에스 파워포인트에는 없는 기능이야. 그리고 하단의 슬라이드 노트는 수업할 내용이나 대본을 써놓으면 영상 녹화할 때 보면서 할 수 있지. 자, 한번 훑어봤겠다. 카메라 위치도 확인했겠다. 이제 한번 녹화를 시작해볼까? 좌상단의 빨간 동그라미 녹화 버튼을 누르면
Three, two, one.
카운팅 후 스타트! 네, 여러분, 오늘은 생물을 이루는 기본 단위 세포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이렇게 중요한 부분에 밑줄도 치고 학생들의 집중력을 up 시킬 포인터도 바꿔주고 과제도 내주고 여기에는 참 잘했어요 도장도 쾅! 자, 녹화를 마친 다음에는 예전 같으면 파일, 보내기, 프레젠테이션 동영상 만들기 순서로 클릭해야 했지만 여기서 또 업그레이드가 됐다 이거야. 여기 프레젠테이션 동영상 만들기 버튼을 클릭, 기록된 시간 및 설명 사용에 체크하고 해상도와 영상 품질 설정. 그리고 보면 제일 하단에 체크박스 보여? 이걸 선택하면 슬라이드별로 영상이 쪼개져서 저장이 되는 거야. 예전부터 있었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 이 꿀 기능을. 페이지 단위로 영상을 만들 때 아주 유용한데 말이지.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동영상 만들기를 하면 캠화면은 물론 목소리, 효과음까지 전부 포함된 영상이 생성돼. 각 슬라이드가 개별 영상으로 저장된 거 보이지? 이거 엠에스에선 찾아볼 수 없는 기능이라고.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또 다른 기능. 다시 녹화 화면으로 가보자. 여기 녹화 버튼 옆에 녹화 시 동영상 파일 바로 저장 보여? 이게 또 업그레이드된 꿀 기능이란 말씀. 이 기능을 활성화시키면 녹화 기록을 만든 후 따로 영상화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동시에 영상 만들기가 가능하거든. 하지만 유의할 점, 이 기능으로 만든 영상에는 캠 영상이나 마이크 음성이 포함되지는 않아. 슬라이드쇼의 내용만 저장되니 상황에 따라 선택해서 사용하도록. 바로 저장 기능을 활성화시킨 상태에서는 녹화를 마치자마자 이렇게 영상 파일이 생성됐지? 영상 제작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는 것이 장점이야. 프레젠테이션 동영상 만들기와 녹화 시 파일 바로 저장이 헷갈린다고? 자, 표로 정리했으니 확인 go go! 가장 큰 차이는 프레젠테이션 동영상 만들기는 카메라 및 마이크를 통한 입력이 가능하지만 녹화 시 파일 바로 저장에서는 지원되지 않는다는 거. 또 프레젠테이션 동영상 만들기에선 슬라이드 단위로 동영상 저장이 가능하지만 바로 저장에서는 전체 영상으로만 저장된다는 거. 요정도 차이점으로 구분하고 상황에 따라 필요에 따라 선택해서 사용하면 돼. 자, 여기까지 설명 끝! 한쇼의 업그레이드는 앞으로도 계속된다. 쭉!